2장 근기가 높으니 수기받다. 이때 부처님께서 사리불에게 말씀하시었다. 내가 이제 하늘인간 사문 바라문 등의 대중에게 말하노라. 내가 옛날 이만억 부처님 계신 곳에서 위없이 높은 도를 위하여 너를 항상 교화하였고 너도 또한 오랜 세월을 두고 나를 따라 배웠으니 내가 방편으로서 너를 인도하여 나의 법 가운데 나게 하였느니라. 사리불아, 내가 옛날에 너를 가르쳐 부처님의 도에 뜻을 두게 하였는데 내가 지금 다 잊어버리고 스스로 이미 멸도를 얻었노라 생각하기에 내가 이제 너로 하여금 본래 원하고 행하던 도를 기억하게 하기 위하여 성문들에게 이 대승경을 설하는 것이니 이름이 묘법 연화경이고 보살들을 가르치는 법이며 부처님께서 보호하고 생각하시는 경이니라. 사리불아, 너는 오는 세상에 한량없고 가히 없는 불가사의의 겁을 지나면서 여러 천만억 부처님께 공양하고 바른 법을 받들어 지니며 보살이 행할 도를 구족하여 마땅히 성불하리니 이름은 화강여래 응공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리라. 그 세계의 이름은 이구요. 땅은 평평하고 반듯하며 맑고 깨끗하게 장엄되어 태평하고 풍성하며 천인과 사람들이 번성하여 유리로 땅이 되고 여덟 갈래 뻗은 길은 황금줄로 경계 삼고 그 길 곁에는 칠보로 된 가로수가 있어 항상 꽃과 열매가 무성하리라. 화강여래께서도 또한 삼승으로 중생을 교화하리니 사리불아, 그 부처님께서 나타나실 때가 비록 악한 세상은 아니지만 본래부터 원하던 인연으로 삼승법을 설하느니라. 그때 겁의 이름은 대보장엄이라 하니 왜 이렇게 이름하는가 하면 그 나라는 보살로서 큰 보배를 삼기 때문이니라. 그 많은 보살들은 한량없고 가히 없어 헤아릴 수도 없고 숫자로나 비유로도 미치지 못하나니 부처님의 지혜가 아니고는 알 사람이 없느니라. 만일 걸어 다니고자 하면 보배꽃이 발을 받드나니 이 여러 보살들은 처음으로 발심한 사람들이 아니고 오랜 옛적부터 덕의 근본을 심어 한량없는 백천만억 부처님 계신 곳에서 청정한 범행을 닦았으므로 여러 부처님께서 칭찬하시던 바이며 항상 부처님의 지혜를 닦아 큰 신통력을 얻어서 모든 법에 들어가는 문을 잘 알며 정직하고 거짓이 없으며 뜻과 생각이 견고하니 이런 보살들이 그 나라에 가득하리라. 사리불아, 화광 부처님의 수명은 12소겁이니 왕자로서 성불하기 전은 제외하느니라. 또 그 나라 백성의 수명은 8소겁이니라. 화광여래께서 12소겁을 지내고는 경만보살에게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의 수기를 주면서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경만보살이 다음 세상의 부처가 되리니 그 이름은 화족안행 다타가도 아라하 삼막삼불타이며 그 부처님의 국토도 또한 이와 같으리라 고 하시리라. 사리불아, 화광 부처님이 멸도하신 뒤에 정법이 세상에 머물기는 32소겁이며 상법도 또한 32소겁을 머무르리라. 이때 세존께서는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시었다. 사리불이 오는 세상 성불하여 부처되면 그 이름은 화광여래 무량중생 제도하리. 많은 부처 공양하고 보살행과 10가지 힘 모든 공덕 다 갖추어 무상대도 증득하리. 무량한 겁 지낸 뒤에 그 겁 이름 대보장엄 세계 이름이 구이니 청정하고 때 없으며 유리로서 땅이 되고 황금줄을 길게 늘여 칠보로 된 가로수엔 꽃과 열매 만발하리. 그 세계의 보살들은 뜻과 생각 견고하며 큰 신통과 바라밀이 모두 다들 구족하다. 무량무수 부처님께 보살도를 잘 배우니 이와 같은 큰 보살들 화광여래 교화로다. 왕자로서 태어나서 그 영화를 다 버리고 최후의 몸 받은 뒤에 출가하여 성불하니 화광불의 세간수명 길고 길어 12소겁, 그 나라의 국민들도 8소겁 수명이라. 그 부처님 멸도 후에 정법세상 머무름은 32의 소겁이니 널리 중생 제도하네.
그 정법이 끝난 뒤엔 상법 또한 32겁 살이 널리 유포되어 하늘인간 공양하리. 화강열애 하시는 일 모두 다가 이와 같아 가장 높고 거룩하여 견줄 사람 없을지니 그가 바로 내 몸이라. 마음 깊이 기뻐하라. 3장 천인들이 기뻐하여 찬탄하다. 이때 사부대중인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와 하늘용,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등이 모두 마후라가 등의 모든 대중들은 사리불이 부처님 앞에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의 수기 받는 것을 보고 마음이 환희하여 한량없이 기뻐하였다. 그 대중들이 몸에 입었던 훌륭한 옷을 벗어 부처님께 공양하고 석재환인과 범천왕들도 수없는 천자들과 함께 하늘의 기묘한 옷과 만다라 꽃과 마하만다라 꽃들을 부처님께 흩어 공양하니 그 하늘옷이 휘날리어 허공에 머물러서 빙글빙글 돌아가고 하늘의 백천만 가지 음악이 허공 가운데서 일시에 울려 퍼지며 하늘꽃들이 비오듯이 내리었다. 이때 허공에서 이런 소리가 들리었다. 부처님께서 옛날 바라나에서 처음으로 진리의 법바퀴를 굴리시더니 이제 또 위없는 큰 법륜을 굴리시도다. 이때 여러 천자들은 이 뜻을 거듭 펴려고 게송으로 말하였다. 오랜 옛날 바라나서 사제 법륜 굴리시어 오음으로 생멸하는 모든 법을 설하시고 거룩하온 큰 법륜을 이제 다시 굴리시니 깊고 깊은 미묘한 법 믿을 사람 별로 없네. 저희들이 옛날부터 세존 말씀 들었지만 깊고 묘한 이러한 법 예전에는 못 들었네. 오늘 세존 법설하니 우리들도 따라 기뻐 지혜제일 사리불이 성불수기 받사오니 저희들도 그와 같이 오는 세상 성불하여 세상에서 가장 높은 부처 세존 되오리다.
부처님의 미묘한 법 근기 따라 말씀하니 저희들이 지은 복과 지금이나 지난 세상 부처님을 찾아뵙고 갖추어서 쌓은 공덕 미묘하온 큰 불도에 마음 다해 회향하리. 나무관세음보살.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나무관세음보살.